10월 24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4장 1절부터 23절 말씀을 가지고 듣지 못하는 귀와 보지 못하는 눈이라는 제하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의 신체 장기와 부위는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모든 신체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면 그를 일컬어서 정상인이라고 하고, 어느 한 곳이라도 잘못돼가지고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부위를 가지게 되면 비정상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주님 보시기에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중에 정상적인 신앙인보다 비정상적인 신앙인이 많은 것으로 아마 여기시는 것 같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듣고 눈이 있는 자는 보라고 하는 그런 한탄 섞인 말씀을 하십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지요. 제가 국민학교 시절 도덕책에 실려있던 교훈적 얘기가 생각납니다. 어떤 큰 부자가 해상무역을 하기 위해서 큰 배를 짓게 되었는데, 배를 짓는 데 사용될 튼튼한 나무가 이제 조달이 됐어요. 그러자 배 짓는 목수가 나무를 천천히 살펴보더니 이 나무는 사용할 수 없느라고 합니다. 배 주인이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이 나무는 본래 좋은 재목이기는 하지만 나무를 갉아먹는 흰 개미가 이미 나무 속에 들어있는 걸 보니까 오래 못 가서 배가 물이 새서 가라앉게 될 것 때문에 이 나무로 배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처럼 배 선주는 그냥 배를 짓도록 해가지고, 그래서 배가 완성돼서 외국 상선으로 사용되게 됐는데 3년이 못 되어서 항해 중에 그 배가 파손이 되면서 사람들과 함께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흰개미가 배를 갉아먹는 바람에 흰 부분이 휘인 부분이 파손되면서 가라앉게 되었던 것이죠. 말을 듣지 않은 까닭입니다. 우리도 혹시 주님 말씀대로 주님 말씀을 제대로 듣질 않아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해서 결국 침몰되는 그런 형국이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4장에서 모든 듣는 이들에게 좋은 옥토밭이 돼서 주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아서 행함으로 결실을 맺는 그런 이들이 되라고 비유로 말씀하시고 나서 반복해서 강조한 말씀이 마가복음 4장 9절하고 4장 23절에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두 번째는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귀가 있다면 들어라. 비유의 그 교훈을 말씀하시고 나서 그조차도 깨닫지 못할 걸 염려하셔가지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그게 정상적인 말씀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보통 얘기하던 선일과절 말씀이 아니잖아요. 반복해서 말씀하신 그 의미가 그게 동일한 말씀이 또 다른 곳에서 말씀한 게 있어요. 마태복음 11장 15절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우리가 귀가 없어서 안 듣습니까? 귀가 막혀서 안 듣는 거죠. 귀를 닫아서 안 듣는 거죠. 귀를 막고 있기 때문에 안 듣는 것이죠. 듣고서 행하지 않고 반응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듣고서 반응하라는 이 말씀이잖아요. 이 말씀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 예언한 사람이고 그 역할은 엘리야에 대한 예언한 말씀하시고 나서 귀가 있다면 무슨 뜻인지 알아들어라 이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용과 의미를 잘들 깨달아 지켜 행하고 있습니까? 과연 우리가 귀가 있어서 잘 듣고 있습니까? 다들 잘 듣고 잘 보고 해서 잘들 깨달아서 행할 것 같은데 귀 먹고 눈먼 이들이 의외로 많은 것을 발견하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 들으라고 하는 이 말은 신명기 6장 4절부터 있는 그 말씀 중에 쇠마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말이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라고 말씀하세요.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에 들어라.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쇠마를 일컫는 말이거든요. 들으라는 거. 이스라엘아 들으라. 지금 세대를 향해서 그리스도인들이여 들으라. 그리고 신명기 6장 6절부터 7절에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듣도록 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쇠마에 들으라는 뜻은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톤으로 말씀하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 모든 말은 듣고 깨달아 마음에 새기고 지켜 행하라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 잘 아시잖아요. 이 말에 어긋나는 자가 우리 중에 있습니까? 들어야 됩니다. 무시합니까? 들어야 돼요. 듣지 않으면 어리석은 거예요. 탈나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외면하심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듣지 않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은 누구든지 예외 없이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마음과 뇌리에 새기고 기억된 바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그 삶을 살아야 되는 책무가 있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아전인수격으로 말씀을 해석하고 하나님은 무슨 자기 종처럼 끌고 다니면서 부려먹는 그런 논리와 목적에 따라 이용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저 사람이 종이야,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에 따른 우를 범하면서도 왜 하나님께서 자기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냐고 항변하냐. 되먹지 않은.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의 종입니까? 하나님이 자기가 하라는 대로 하고 안 하면 원망하고 그렇습니까? 듣는 자가 누구여야 되는 거예요? 듣는 건 우리가 듣고 말씀하시는 건 하나님이 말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듣고 우리가 말을 합니까? 그런 처지도 있어요, 세상에. 마태복음 13장 14절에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이르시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게 얼마나 이 무서운 반역입니까, 이게. 이런 이들에겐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마태복음 11장 15절에서 말씀하시면서 귀가 있으면 제대로 듣고 제대로 깨달아 바로 행하라고 하는 경책의 말씀을 하고 있으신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어떤 이들이 그런 이들이 어떤 이는 성령 하나님을 자기의 종이나 하인으로 여기는 이들이 많이 있어요. 자신이 어떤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 이것저것 기도 요청도 하고 야단 법석을 떨면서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알아서 할 건데 뭐. 나는 사랑받는 백성이야. 하나님이 하실 거야. 미친 소리. 그리고는 위기를 벗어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입 싹 닫고 끝나는. 나는 하나님께 사랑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허세를 부리. 사랑받을 짓을 하지 않으면서 말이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가슴을 조이면서 하는 그런 감사는 없어요. 기도하는 이들이 있어가지고 든든하라 뭐라나 그 떠벌리면서 하나님을 토템이지만 무슨 목석 정도로 하는 그런 여기가 믿지 않는 그런 모욕하는 이들이 있잖아요. 되지 못한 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건 그건 정신 빠진 거예요. 뒤집어진 거잖아요. 종과 주인이 말이죠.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이 네다섯 번 반복해서 같은 장 연이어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 말씀은 이 얼빠진 인간아, 귀가 있으면 주의 말씀을 바로 듣고 깨달아 바른 신앙에 설 것이요, 눈이 있으면 귀에 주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서 말씀을 묵상하고 바로 깨닫는다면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고 하는 강력한 말씀이에요. 이거 바로 알아야 됩니다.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해서 모른다면야 그걸 뭐 어찌할 수 있겠어요? 근데 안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더 잘 알아요. 뭐 얘기하면 훤히 알아요. 주님께서 요한복음 9장 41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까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말씀하잖아요. 보고 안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죄가 된다는 거예요. 또 어떤 이는 말이죠. 늘 기도해야 합니다. 미리 감사하십시오. 감사로 소원을 갚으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세요. 말씀대로 행해야 됩니다. 믿음대로 행해야 됩니다. 이런 등등의 말씀을 설교로 전하면, 그렇게 전하면 다 안돼요. 다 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전혀 믿지 않고 기도를 하지 않고 매일 걱정 근심에 전전긍긍하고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고 감사할 하나님 앞에 제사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그래서 되겠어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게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죠. 그 말씀 앞에 자유로워야 돼요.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말만 앞세우고 모르는 게 있어야죠. 차라리 모르면 낫지요. 모르면 죄가 되지 않으니까. 믿지 못하고 말만 앞세우고 입만 나불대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것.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입은 닫고 귀와 눈은 열어서 보고 듣고 깨달아서 한 가지라도 작은 부분이라도 지켜서 믿고 행하는 그런 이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가슴이 찢어지는 우리 주님은 얼마나 답답했으면 아버지 그러한 어투로 말씀하셨습니까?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외면하고 돌이키고 여전히 자기 방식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행하면서 그것에 대해 변명만 일삼고 자기 뜻대로 했다고 원망만 일삼는 불평불만만 하는 그러한 자들이 아버지 깨닫지 못하는 까닭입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들을 귀 있고 볼 눈이 있다면 보고 듣고 깨달아서 작은 하나씩이라도 해결해 나가야 될 텐데, 행해야 될 텐데 어째서 우리는 이리도 답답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입는다고 믿는 그 어리석은 거만, 교만, 자만 속에 빠진 자들 일어서서 사랑받을 만한 그러한 짓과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저들 되도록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래서 저들 불쌍히 여기셔서 다 구원의 길에 서도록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버지, 연약한 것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고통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어려움을 통해서 깊이 깨달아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겸손한 자리에 내려가서 주님을 무릎 꿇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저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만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